자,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 로그의 성질 다시 한번 파악할 테니까 잘 듣고, 이제 증명은 몇 개만 해주고 어차피 증명한 다음에 이제 증명 과정이 떠오르지 않지요. 외워야 하는 거니까 원리를 몇 개만 보고 전 시간에 우리 한번 해봤잖아. 그지? 지수를 도입해서 로그의 성질을 다 이끌어내면 돼. 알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밑이 1이 아니며 0보다 커야 하고 x, y가 둘 다 진수 조건으로 붙을 거야. 알겠습니까? 전 시간에 세 가지 배웠던 걸 다시 한번 복습해 보자고. 알고 있나? 로그도 실수의 일종으로서 기억나죠? 무리수, 유리수로 분류가 돼. 루트도 매한가지였잖아. 처음 배울 때. 당황하지 말고 로그도 실수의 일종이니까 자신감을 갖고 되도록 해주세요. 됐니? 자, 그러므로 첫 번째 성질, 로그 a의 1은 뭐 된다 그랬죠? 0 되죠. 진수가 1이면 무조건 0이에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 로그 a의 a는 밑과 진수가 같으면 얘가 자연수 1이야. 알겠니? 예를 들어 로그 2의 2, 1, 로그 2분의 1의 2분의 1, 1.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로그 a의 x 곱하기 y가 있다 그랬어. 그죠? 됐네? 집중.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꼴. 벌써 다 외웠을걸? 나처럼 돼야 하는데. 로그 a의 y. 기억나죠? 선생님이 뭘 강조했죠? 이렇게 분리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더 중요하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세 번째, 로그 a의 y분의 x. 반대로 이 두 개 잘 묶어서 외워주시기 바래요. 진수의 나누기는 로그의 뺄셈꼴로 쓸 수 있어. 로그 a의 x 빼기 로그 a의 y. 이것 또한 거꾸로가 중요하다 그랬지. 합성을 할 때 분자로 x가 올라가고 뒤에 게 분모로 들어가 주죠. 됐니? 전 시간에 여기까지 배웠지. 선생님은 기억력이 좋아서 다 알아요. 그 다음 네 번째 갈게요. 8개를 한꺼번에 다 설명한다고. 나처럼 들어있어야 해. 알겠니? 어? 자, 로그 a의 로그 a의 bx로 가자. x의 n승 볼게요. 요거. 자, 이 의미는 뭐지? 소인수 분해됐다는 소리야. 그죠? 맞아? 또는 얘를 찾아볼까? 곱꼴이지. X가 몇 번 곱해져 있니? n번 곱해져 있는 거지. 벌써 증명이 머릿속에 막 떠오를 것 같아. 자, 얘는 외울 때 요 n이, 요 지수 n이 앞으로 기어나가. N 곱하기 뭐 된다? 로그 ax. 아주 중요한 성질이지. 됐니? 지수는 기어나가. 앞으로 꼭 기어나가. N 곱하기 로그 ax라고. 알겠니? 됐니? 자, 왜 그러냐 하면 증명을 살포시 해볼게. 니들도 할 수 있어. 로그 a의 x의 n제곱은 이 n이 이 x가 이렇게 n번 곱해져 있는 거지. 됐죠? 니들도 할 수 있다고. N번 곱해져 있는 거지. 그러므로 진수의 곱은 다 로그의 합꼴로 쓸 수 있다며. 그러므로 여기 보시면 로그 a의 x 플러스 그 다음 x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됐네. 이거 실수라며. 이게 몇 번 더해져? N번 더해져 있지. 내가 질문 하나 할게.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해서 2가 100번 더해지면 뭐니? 100 곱하기 2지. 맞아? 초딩 때 배운 원리 아니야. 로그 AX가 n번 더해져 있으니까 n 곱하기 뭐가 된다? 로그 AX. 됐니? 됐니? 이제 요거에 예 한번 들어볼게. 이럴 경우에 열나 많이 소용해. 칠판 집중. 로그 이 기본 예를 잘 배워. 2에 8. 이제 할 수 있지 마. 8은 졸라 큰 수야. 우리 루트도 매한가지고, 그지? 맞네. 지수 파트에서도 그랬지. 지수 배울 때 최소의 수로 만들 줄 알아야. 소인수분해를 해야 최소의 수가 되지. 그지? 그러므로 로그 2에 2의 세제곱이지. 됐네. 3 기어 나가면 3만 남지. 왜? 로그 2의 2는 1이니까. 퍼펙트 했죠? 됐어요? 하나만 더 들어볼까? 로그 까불지 말고 잘 봐. 2분의 1에 맞네? 16분의 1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이런 것도 뜰 수 있잖아. 그제? 2분의 1은 아주 작은 수지. 16분의 1은 쓰기 싫어. 2분의 1의 몇 제곱과 같아? 4제곱과 같이. 됐어? 4 기어 나가면 4만 남지. 왜? 로그 2분의 1의 2분의 1은 1이니까. 벌써 배웠죠? 됐어? 됐어? 요럴 때 이제 많이 써먹는다. 이거는 결과적으로 루트는 벗겨지면 유리수가 됐지, 그제? 자연수가 됐잖아. 루트 1, 루트 4, 루트 16 이런 것들. 그것처럼 얘도 유리수지 이제.
이렇게 퍼펙트하게 나오지 않으면 무리수가 되는 거고 얘도 유리수야. 알겠습니까? 됐니? 자, 이제 다섯 번째는 이름을 바꿔줄게요. 여기 봐. 다섯 번째 중요한데 제목을 선생님은 이렇게 써볼게. 밑변환 공식이래. 밑을 변화시킨대. 자, 칠판 집중. 로그 얘가 있어. 그러면 얘를 바꾸고 싶어. 다른 숫자로 바꾸고 싶어. 그럴 때 밑변환 공식을 쓰는 거야. 두 가지로 변화를 줄 수 있는데 칠판 집중. 하나는 밑과 진수를 바꿔주잖아. 밑과 진수를 바꾸면 뭐가 돼? 역수가 돼. 이렇게 되는 거야. 밑과 뭐를 바꿔? 진수를 바꾸면 역수야. 그 다음 새로운 수 C를 밑으로 취하고 싶어. 새로운 수 아예. 자, 야, 변환 공식이니까 그지? 외워야 할 거 아니야. 새로운 수 C, 얘 밑이 분모로 들어가 이렇게. 그 다음 로그 C에 B가 분자로 들어가. 됐니? 됐니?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얘들을 거꾸로도 자유자재로 나중에 이런 답이 만들어지거들랑. 선생님은 답을 예상하잖아. 그지? 정리했을 때 니들. 이 꼴로 빨리 바꿀 줄 알아야. 알겠죠? 한 예로 여기 봐요. 써먹는 용도를 보시라고요. 로그 만약 2에 3, 로그 2에 9가 떴어. 됐네? 됐네? 2 같잖아. 그지? 나누기네. 로그에 나누기네. 저 꼴로 쓰면 뭐게? 로그 요 3이 밑, 얘가 진수. 됐어? 됐어? 좀 이런 분수꼴 보면 어? 요렇게 계산. 결과적으로 얘는 얼마일까? 얘는 3의 제곱이지. 쓰기 싫어. 3의 제곱이니까 2지. 이 정도는 이제 되지. 수가 조금 더 이제 익숙해지네. 그러면 얘를 한번 증명해 볼까? 어차피 다 고3 수업하는 거 봤죠? 다 외우죠, 걔들은. 그죠? 어?
로그 A의 지수를 빌려와야 해. 항상 증명할 때는. 얘를 K로 부탁해. 그죠? 넣을 수 있었어. 있지? 얘들아? 그러면 얘를 지수꼴로 표현하면 뭐게? A의 K 거듭 제곱은 뭐 돼? B 되지. 됐네? 어렵나 이게? 어렵지 않지. 그러므로 우리가 뭘 만들려고 하느냐 하면 봐. 이렇게 해도 되지. 양쪽에 아이 저걸 이끌어내는 거니까 떨지 마. 지수 법칙에 의해 K분의 1승 우리 아이씨 증명 안 된다. 이거지. 그러면 B의 K분의 1승은 A 되지. 떨지 마. 그러므로 로그의 정의에 의해 K분의 1은 K분의 1은 그지? 로그의 정의 알잖아. K분의 1은 로그 B의 A지. 떨려? 이거잖아. 로그의 정의에 의해. 됐어? 그러므로 아가 여기 봐. K라는 놈은 K 구하려면 역수취했지? 얘 역수취하면 뭘까? 이렇게 되겠지. 됐네? 어려워? 에이, 똥 까놓은 새끼들. 창피해 죽겠네. 니들 억울하니? 안 억울하지? 두 번째 거 증명? 이제 이거 증명한다. 나머지는 안 해. 외워야 하니까. 알겠네? 증명해봤자 니들이 뭐 가지고 다닐 게 뭐 있니? 두 번째 거 증명하려면 얘로부터 출발할게. 똑같아. 왜? 쟤를 이렇게 이끌어낸 거니까. 그러므로 A의 K 거듭 제곱은 지수를 다 빌려오네, 선생님. 그 기본 논리만 알면 되는데. 됐니? 됐니, 준우야? 집중! 집중! 끝났네. 얘들아. 봐봐. 여기에 밑을 C로 하는 저걸 이끌어내면 되는 거니까 C로 하는 동등한 실수를 취해볼게. 로그 C 취했으면, 그죠? 여기도 로그 C 취해줄 수 있지? 됐니? 떨려?
천만에 K 지수는 기어나간다라는 성질 아까 세 번째에서 배웠지. 네 번째에서 배웠네. 선생님 번호까지 기억하네. 기어나가면 K 곱하기 로그 C의 A는 로그 C의 B. 니들 눈에 보일걸? 그러므로 K 남겨두고 요 곱해져 있는 실수 넘어가면, 곱하기 넘어가면 K는 분모로 들어가겠다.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되지. 됐니? 멋져? 그러므로 이제부터 얘를 배우는 목적을 이제 알려줄게. 목적이 있어. 이런 계산? 이건 문제도 아니야. 우리가 로그가 이제부터 생명력을 가지려면, 계산이 되려면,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려면 밑이 통일돼야 해. 밑이 다른 계산이 있으면 다 밑을 같게 해준다라고 머릿속에 저장이 돼야 해. 밑통일. 알겠습니까? 밑이 같아야 계산이 된다고요. 그럴 때 써먹어. 어느 땐 밑이 하나는 로그이고 하나는 로그 3, 하나는 로그 5 막 이런 거야. 그걸 다 통일해야 해. 알겠습니까? 즉 여섯 번째 개념이 그거의 일종이지. 잘 보세요. 즉 많이 써먹을 거예요. 여섯 번째. 로그의 곱셈은 이 하나야. 요 나누기는 여기에서 배웠지? 로그의 곱셈이 졸라 중요해. 수능에 잘 나와. 학교에서 꼭 시험 문제 하나 활용돼. 로그 A의 B 곱하기 실수지 이거. 어? 떨지 마 하영아. 로그 B의 A. 로그의 곱셈이네. 얘는 항상 1이 돼. 왜요? 증명한 다음에 까불지 말고 여기 봐. 1이 되는 논리를 알려줄게 또. 증명은 증명이고 암기하는 요령이 있어 이것도. 어? 아니 선생님 로그의 오씨 곱하기네. 그런데 밑이 어때? 다르니까 계산이 안 돼. 맞아? 헉, 밑을 통일해보자. 남북 통일도 있지만 이 실수에서 밑을 통일하자고. 준우야 여기 봐. 선생 얘를요 난 바꿔줄래요? 얘와 얘를 change하면 뭐가 돼? 역수 쪼쪼쪼쪼쪼 그지? Change 해볼래? 로그 A의 B분의 1이 되겠다. 떨려? 초딩 때 배운 원리. 요 실수 크기와 요 실수 크기가 같지? 약분되지? 약분되잖아. 얘도 수고 얘도 수분의 1이잖아. 얘는 분자에 있는 거고 얘는 약분되고 1 된다고. 됐니? 됐니? 그러면 언제 이 지랄을 합니까? 시험 문제 나오면 곱셈. 곱셈은 이 하나니까. 멋지지 마. 이것도 이렇게 약분된다라고 보면 참 좋다. 좋다. 어? 요 밑 A와 파란색을 봐. 진수 A가 이렇게 약분된다라고 봐. 알겠습니까? 어? 그 다음 요 밑 B와 얘가 약분된다라고 봐주시면 돼. 됐니? 어렵니 이 말이? 다 약분됐으니까 1 남을 거 아니야. 그 원리는 뭐냐면 머릿속에 얘로 바꿔보는 거야. 어? 로그 K의 A분의 로그 K의 B, 로그 K의 B분의 로그 K의 A 되니까 다 약분되잖아. 1 될 거 아닙니까? 자, 하나 더 갈게. 이것도 로그의 곱셈이지. 떨려? 얘들아, 요 밑 진수 찾아. 요 밑 진수 찾아. 다 약분되지. 그래서 이 <coughs> 됐네. 그러면 이걸 보이고 싶잖아. 야야, 야야야. 로그 t의 a분의 로그 t의 b로 바꾸고 로그 t의 b분의 로그 t의 c로 바꾸고 증명하고 있어. 로그 t의 c분의 로그 t의 a로 바꿀 수 있지. 분모 분자들이 다 실수니까 약분 다 되겠지. 벌써 머릿속에 안 그려져요? 로그의 계산은 뭐가 생명력이다? 밑통일이 생명력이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내가 어려운 말 쓰지 않을 건데. 자, 실제적으로 요 예를 한번 볼게. 자, 로그 어찌지 몰라요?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천만에. 자, 기본을 못 갖추는 놈들은 수학 못해. 아, 이거 좀 크다. 이 느낌 먼저, 아, 응용한 거니까 내가. 아, 어떻게 이렇게 다이렉트로 일 되는 것만 되겠니? 좀 생각하는 수학을 하라고. 얘가 최소의 순위? 아니지. 선생님 떨려.
얘는 2의 제곱이야. 제곱은 기어나가지 2는. 그래서 욜로 기어나가나 욜로 곱하기니까 맨 앞으로 올래요. 상관없잖아. 곱하기니까. 실수 곱하기 실수. 떨려? 아니지. 끝. 최소의 수로 만들었더니 선생님 요 2랑 밑 진수를 찾아야 해요. 이렇게. 됐어? 얘가 1이니까 정답은 2가 되겠지. 됐니? 됐니? 자, 이제 일곱 번째 거. 이제 내가 8개라 그랬죠, 그죠? 요거만 알면 돼, 이제. 여기 봐. 할 수 있지. A에 미치네. 지수에 로그가 들어있어. 이것도 실수니까 지수죠. 실수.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지수에. B에 C. 얘는 하씨, 여기들 봐. 얘는 얘랑 얘를 바꿀 수 있어. 체인지 알지? Change. change가 뭐야? 바꾼다라는 소리지. C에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됐니? 이 증명도 마찬가지로 얘 T로 놓고 하면 나와. 해보세요. 요거만 봐. 요거 바꿀 수 있어. 됐어? 체인지 할 수 있다고. 이 성질은 결과적으로 여기에다 써먹으려고 지랄한 거거든. 여덟 번째. 얘와 얘는 아주 연계성이 높아요. 떨지 말고 봐. A의 로그 얘는 B가 돼요. 됐어? 왜 B? 얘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거야, 얘는. 떨지 마봐. 이제 외울 때는 요 밑과 밑이지 이름이. 로그의 밑이 같으면 B만 남아. 알겠니? 외울 때는. 어? 그런데 이 논리를 이용해서 얘를 살포시 증명해보면 얘는 얘랑 얘의 위치를 체인지할 수 있다며. 즉 B 로그 A의 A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됐니? 됐니? 준우 얘가 뭐야? 1이지. 1이잖아. 그러므로 B 되지. 됐습니까? 예를 들어 자, 2 로그 응용을 해볼까? 네. 나중에 응용하고 기초 먼저 볼게요. 요 밑과 요 밑이 같죠? 정답은 3이 돼요. 그죠? 결과적으로 얘의 위치와 얘의 위치를 바꿔버리면 3의 1승 되니까 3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어렵나요? 어려워요? 이제부턴 증명이건 지랄이건 머릿속에 길 다니면서 선생님이 좌우로 다 할 줄 알아야 한다 그랬죠. 그죠? 됐어? 이제 필수 예제 가볼게. 난이도가 어떤가 한번 보세요. 예술적이죠. 배워야 해요. 아직 기초만, 계산 내 기초만 배운 것이지 혼합산 이런 건 안 배웠죠. 준우군. 준우 몇 쪽을 펴주시느냐 하면 지금서부터 잘 봐. 로그라는 수가 친밀감이 있으려면 선생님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필수예제 1번서부터 볼게요. 다 풀어주진 않아요. 자, 하영아 봐. 하영아. 자, 1번 갈게요. 로그 x의 9는 2와 같다. 풀이 볼래? 책풀이처럼 푸는 놈이 있고 자연스럽게 푸는 놈 두 가지 유형이 있어. 잘 배우라고요. 그래야 익숙한 거예요. 볼게. 책풀이는 이거 어떻게 놨니 하영이? 지수꼴로 고쳐서 지랄했지. 그제? 어? 얘 로그를 지수꼴로 막 자유자재로 고쳐봤잖아. 자, 요 밑이 지수의 밑 x제곱이지. 은 9지. 그러므로 x는 뿔마 3이지. 됐어? 잘 들어. X는 원래는 뿔마 3이어야 해. 중학교 3학년 애들한테 한번 물어봐. 이거 뿔마 3이야. 항상 두 개 이상의 값이 얻어지면 니들 궁금하잖아. 그지? 보기엔 하나만 막 있잖아. 그지? 그러므로 아하! 이 x는 로그의 밑에 있기 때문에 음이 돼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3만 값이 됐던 거야. 됐니? 아, 왜 이 쉬운 걸 이렇게 강조할까? 쉬운 거에 항상 함정이 있는 거야. 생각하는 관점이 있다고. 자, 두 번째 풀이 가볼게요. 우리가 로그를 배웁니다. 로그를 배운 학생은 이런 느낌이잖아. 3초야. 맨 처음에 배울 땐 지수를 로그꼴로 막 고치겠지. 천만의 말씀. 난 그렇게 안 가르쳐.
여기 뭐 무슨 숫자 있죠? 2. 여기 봐. 오, 커. 진수가 크면 우리 소인수분해 하라고 내가 부탁했지. 뭐탁? 부탁. 이게 자연스러울 걸 문제 풀 때 이제 그래야만 돼. 이 풀이대로 풀면 암기야. 알겠죠? 어우, 커. 로그 x의 3의 제곱이지. 왜 안 쓸까? 앞으로 기어나가려고. 이건 2 곱하기 로그 x의 9야. 아니 3이야. 됐니? 얘는 뭐와 같대? 준우? 2와 같대. 떨려? 개뿌리! 약분 할 거 아니야. 곱하기니까. 방정식 푸는 거야 나. 암산. 선생님 1이래. 그러므로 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이지. 됐니? 됐니? 우리 익숙하잖아. 로그 2의 2는 1, 로그의 3의 3은 1. 그지? 그거 연습 많이 했잖아 기초. 그러므로 이 x는 3. 이렇게 최소의 수로 만들었네. 아, 떨지 말고 봐. 이게 자연스러워. 나는 고등학교 때 이 자연스러움을 익혔거든. 이 파트라 해서 이렇게 풀면 안 돼. 자, 그 다음 6번 문제 꼭 나옵니다. 나머지는 니들이 얘는 지수로 다 바꿔서 풀어놨을 거야. 나처럼 좀 생각하는 관점을 넓혀봐야 해. 넓혀야 해. 4번 꼭 나옵니다. 학교 시험. 나와요. 즉 얘들아, 얘들아, 여기 봐. 어우, 이거 어려운데요? 개뿌리? 기초 있겠죠? 뭐 초? 이 가로가, 가로 안에 x가 있거든요. 동글뱅이 확 쳐봐. 오우! 오우! 밑이 이게 하나의 수거든? 선생님 숨겨놓은 게, 오! 4에 마이너스 1승이면 마이너스 1이잖아. 느낌 와? 다시 한번 봐. 이 동글뱅이가. 그래서 내가 기초 예를 졸라 들어준 거야. 그런 걸 많이 연습하면, 얘가, 그지? 황색이 4에 마이너스 1승이면 되잖아. 로그 16에 x가 4에 마이너스 1승이면 마이너스 1 되잖아. 기어나가고. 이런 감각으로 푸는 거라고. 그래? 그래? 그랬더니 얘가 뭐니? 음수승 내가 용납하대? 용납하니 안 하니? 용납 안 하지. 부드러움은 이걸걸? 그랬더니 떨지 마봐. 아니, 얘가요 16, 밑이 16에 4분의 1승이면 4분의 1 기어나갈 거 아니야. 그런 감각 없을까? 제발. 얘가요.